안녕하십니까. 정직형 차전자피 다이어트 정직형입니다. 왜 이렇게 웃통을 깠냐면 여전히 건재함을 보여드리려고 한번 까봤습니다. <laughs> 여전히 뭐 허리 라인도 살아있고 뭐 그대로입니다. 뭐 이 사진 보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운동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운동 전혀 안 했습니다. 배가 허리가 38인치였고요. 지금은 한 28인치 정도 됩니다. 근데 최근에 일부러 체중을 좀 찌워가지고 83kg까지 찌웠어요. 72kg에서 83kg까지. 일부러 살 빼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래가지고 지금 또 차전자피 열심히 챙겨 먹으면서 체중이 감량하고 있는데요. 83kg에서 지금 80kg까지 찍었습니다. 그 몸도 뭐 배가 뭐 나오거나 뭐 많이 망가졌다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여전히 그대로고요. 그대로죠. 운동 안 했어요. 물어보지 마세요. 운동 할 줄도 모르고 운동 싫어요. 운동 안 했어요. 이제 웃통 입을게요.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1년에 한 2번 정도 찌워요. 살 빠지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래도 뭐 여전히 잘 빠집니다. 그래서 72kg에서 보통 한 83kg 정도까지 찌웠다가 다시 또 72kg 찍고 뭐 그런 거 보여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동영상 찍어요. 그래서 이제 차전자피 챙겨 먹는 거라든가 뭐 살 빠지는 내용들 뭐 그런 것들 다 알려드리니까요. 이것저것 뭐 딴 거 어려워 생각하지 마시고 차전자피 잘 챙겨 드시면서 그냥 저처럼만 딱 저만큼만 드시면 빠져요. 누구나 빠져요. 뭐 두 끼 차전자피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식사는 두 끼까지 가능하기는 한데 될 수 있으면은 한 끼 일식 기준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목표 체중까지 좀 빠르게 가시고 차츰차츰 차전자피 줄여가시다가 끊거나 아니면은 건강식으로 하루에 한 잔씩 드셔주시면 더 좋고요. 차전자피가 뭐 다이어트 뭐 변비 다 떠나서 그냥 건강에 뭐 간에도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건강에도 좋은 거 아시죠? 그러니까 차전자피 다이어트 끝났다고 굳이 안 끊어도 건강식으로 하루 한 잔씩 드시면 좋아요. 차전자피 드시는 법은 아침 식사 대용 한 번, 점심 식전에 한 번, 저녁 식사 대용 한 번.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야식 대용으로 한번 드시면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세 번만 먹는데 급하게만 뺄 거 없으니까 야식 대용으로 드시면 좋아요. 그래갖고 또 밤에 괜히 뭐 출출하고 야식 생각난다 그러면 그때 뭐 이것저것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차전자피 한 잔 꿀떡 마시고 주무시면 돼요. 주무시기 전에 드시고 자도 괜찮으니까요. 야식 대용으로 챙겨 드시면 좋아요. 그렇게 해서 하루 3번에서 4번 챙겨 드시면서 진행하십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점심 식사 대용, 점심 식전 차피예요.
오늘 오전에 일과를 좀 마무리를 빨리 보고 이것저것 할 일 많이 보고 퇴근을 해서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아직 점심 시간을 많이 넘었죠. 점심시간을 많이 넘은 상태에서 점심을 안 먹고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요. 그래서 지금 시간은 한 3시 정도 되고요. 아시다시피 술을 좋아합니다. <laughs> 좀 일찍 시작해요. 남들보다 좀 일찍 시작하고 좀 일찍 끝내요. 그래서 한 잔 맥주 한 잔 마시고 점심 먹으려고요. 맥주를 마시면서 점심 식사를 하려고요. 점심 식사 같은 경우에는 굳이 뭐 이것저것 식단 짜가지고 막 고민하시고 어려워하실 필요 없이 그냥 일반식 드시면 돼요. 단 최대한 식전에 차피 챙겨 드시고 일반식을 드시라는 거죠. 그러면은 뭐 이거 컵라면 하나 먹고 컵라면 절반밖에 못 먹고 밥 한 공기 먹고 절반밖에 못 먹어요. 그럴 때 이제 밥상을 딱 치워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더 먹고 싶어도 더 못 먹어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잠깐 라면 물 좀 붓고요. 라면 물이 끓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저희 오늘 점심 식사는 일반식으로 컵라면입니다. 물이 모자라네. 잠깐 떠들다가 물이 쫄아버렸어요. 이 양은 냄비가 물이 금방 쫄더라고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내가 방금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까먹었네. 최대한 식전에 챙겨서 드시고 식사하시면 돼요. 밥상 치워버리고. 그리고 이제 라면이 이제 조금 있으면 익겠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차피 마셔야죠. 차피, 이거 칼로리 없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 드세요. 부담 없이 마음껏 챙겨 드시고요. 예. 챙겨 드시고 몸에도 좋으니까 잘 챙겨 드시면 돼요. 뭐 차전자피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뭐 딱히 따로 부작용은 없어요. 뭐 임산부도 뭐 철분제 드시고 하시다 보면 변비 기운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런 것도 해소시켜 줄 만큼 임산부도 드셔도 안전할 만큼 안전한 건강식품이에요. 그래서 식전에 저는 50ml 먹습니다. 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생수 맹물에 타서 드셔도 되는데 저는 우엉차 끓인 물에 마셔요. 뭐 우엉차, 보리차 등등등 있잖아요. 뭐 작두콩차 등등등. 얘네들 구수하잖아요. 구수한 물에다가 차전자피 타서 드시면은 구수하니 맛있어요. 먹기도 좋고. 생긴 건 보시다시피 그냥 물이에요. 물. 찰랑찰랑 물.
그냥 우리 미숫가루 물에다 타먹듯이 그냥 물로 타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얘가 이제 뱃속에 들어가면 젤리처럼 팽창해요. 그래서 젤리처럼 팽창하는 거 보여드리려고가 아니고, 젤리처럼 팽창하기 전에 이제 한 잔 미리 물처럼 잘 마시고 뱃속에서 쉽게 젤리처럼 팽창할 수 있게 물을 한 잔 더 드셔주죠. 차전자피가 젤리처럼 팽창하려면 물이 실제로 많이 필요해요. 오늘도 또 이제 그 차전자피 젤리로 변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다 마셨어요. 이렇게 저희 제품은 차전자피에 물 300ml, 물 300ml 한 잔 더가 저희 제품에 그 드시는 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남성분 기준, 여성분 기준 용량 서로 늘려가면서 맞춰 가시는데, 용량을 점점점 늘려가는 이유는 올려가실수록 포만감도 좋아지고, 그러면서 이제 식사량도 좀 더 줄어들고, 그러면서 쾌변도 좀 더 시원하게 보시고, 그렇게 이제 늘려가시는 거죠. 근데 처음부터 많이 드시면은 물을 충분히 챙겨 드시면서 많이 드셔야 되는데, 처음부터 차전자피 용량을 좀 늘려서 드시면 화장실을 오히려 좀 덜 가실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물이 부족해서 그래요. 물은 많이 드실수록 좋거든요. 그러니까는 물 충분히 챙겨 드시는 기준으로 진행하세요. 어찌됐건 저도 72kg에서 지금 83kg까지 찌었다가 다시 80kg까지 뺐는데 아직 훌륭하죠? 옛날 모습 안 나오죠? <laughs> 옛날에 얼마나 뚱뚱했는지 아세요? 허리가 38인치에다가 막 이렇게 막 울그락불그락. 안 그래도 오늘 보여드리려고 사진도 좀 준비했는데 보여드릴게요, 사진. 뭐 네이버나 뭐 여기저기 검색해서 보시면 저 옛날 사진 많이 나왔잖아요. 뭐 보신 분들은 보셨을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젤리 만들기로 했으니까요. 젤리 만들기. 가루요. 미숫가루처럼 생겼어요. 맥만 미숫가루처럼. 그래서 여기다 제가 지금 방금 먹은 똑같은 50ml예요. 차전자피 주문하시면 차전자피 저희 정직형 차전자피 다이어트 한 팩이랑 요거 같이 가요. 주문 전화는 010-5711-0850이에요. 주문 문의 상담 환영해요. 010-5711-0850. 여기다 이제 또 저 방금 마셨던 것처럼 물을 붓게요. 지금도 물이죠, 물. 그래서 잠깐 흔들어 놓고 잠깐 기다려 보자고요.
뱃속에서 젤리처럼 변하는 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지금 예전에 100kg였을 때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아주 훌륭한 거죠. 72kg에서 일부러 살을 20kg 이상, 아니 72kg에서 일부러 살을 10kg 이상 찌웠는데도 예전 모습으로 안 들어가고 그냥 그 살 빠진 모습으로 남아있습니다. 지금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100kg대 사진. <laughs> 장난 없죠, 허리. 뭐 이런 것도 100kg대. 허리가 없죠. <laughs> 100kg대 얼굴입니다. 지금 제 얼굴이고요. 그리고 100kg대 얼굴입니다. <laughs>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뭐 이런 것도 100kg대 뭐 다리통, 얼굴, 허리 뭐 어마무시하죠. <laughs> 딴 사람 같죠. 사람들이 막 살 처음에 빠졌을 때 막 수술했냐고도 그랬어요. 뭐 성형수술 뭐 그런 거 했냐고. 이런 것도 대박이네. 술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좋아합니다. <laughs> 항상 술을 달고 살죠. 술을 사랑하죠. 100kg. 얼마나 잘 먹습니까, 이런 거. <laughs> 근데 100kg에서 28kg가 빠진 거예요. 그것도 석 달 만에. 오래 걸리지도 않고 28kg 빠지는데 석 달 걸려서요. 방금 보셨던 그 사진 그 몸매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얼굴에 이 몸매가 된 거예요. 애기 엄마가 아주 좋아하죠. 아이가 넷이나 했어요. 참고로 아들, 딸, 딸, 딸. 아니 아들, 딸, 딸, 딸. 아이가 넷이나 했어요. 애기들도 좋아하고 뭐 애기 엄마도 좋아하고. 몸이 좀 가벼워지고 하니까 뭐 성격도 많이 좀 활발해지고, 아니 이게 활동도 많이 하고 성격도 뭐 좀 많이 밝아졌거든요. 이렇게 밝은 아이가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뭐 아이들도 좋아하고 뭐 아이 엄마도 좋아하고 많이 좋은 일들이 생기고 있죠. 자, 그러면은
아, 화장실.
컵라면을 먹어볼까요? 아들 안녕. 학교 잘 갔다 왔니?
아빠 왜 라면 먹어?
아빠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laughs> 혹시 너도 라면 먹을래? 학교에서 급식 안 했니?
어?
학교에서 급식 안 했어?
했어.
아하. 배 많이 고프니?
아니.
그러면 네가 아빠 걸 먹어.
어.
아빠는 새로, 이거 아빠 지금 새로 한 거야. 아빠는 새로 해 먹을게 그럼. 아들이 급식을 먹고 있는데 컵라면 먹더니 아빠 왜 컵라면 먹냐고. <laughs> 자기도 먹고 싶은데 <laughs> 제 거 줬어요. 잠깐만요. 그럼 저는 어차피 저 큰 거 지금 차피 먹고 뭐 그래갖고 다 먹지도 못해요. 그럼 전 작은 거 먹으려고요. 나도 일하니까 마이크 걸지 말고 그냥 조용히 먹어. 그럼 다시 물을 올리고. 저는 36살이에요 지금. <laughs> 올해 36살인데 우리 큰아들이 지금 12살 5학년이에요. <laughs> 지금 학교 끝나고 왔네요. 장가 좀 일찍 갔어요. 24살 때. 뭐 25살에 저 큰아들을 낳았으니까. 우리 애기 엄마도 나이가 젊어요. 저보다 한 살 많아요. 그래도 <laughs> 37인데 우리 애기 엄마도 애를 넷이나 낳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래도 뭐 한 첫째, 둘째는 젊었을 때 나니까는 뭐 살이 그래도 수월하게 원래 모습으로 뭐 거의 원래 모습 준하게 거의 비슷하게 돌아왔는데 셋째, 넷째 나니까는 그 잘 안 돌아오더라고 애기 엄마가. 그래갖고 셋째, 넷째 놓고 안 돌아왔었는데 애기 엄마도 챙겨 먹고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왔죠. 아니죠. 예전 모습보다 더 빠졌죠. 지금 48kg니까. 애기 엄마가 막 60 다 돼가고 막 그랬거든요. 체중이. 넷째 낳고. 그러고도 한참 안 빠졌거든요. 근데 저 챙겨 먹고 설마 차전자피 먹고 살 빠지겠어? 나한테 그랬어요. 애기 엄마가. 빠지겠어? 그러더니 내가 진짜 빠져버렸어요. 어 그래? 그럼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그래갖고 우리 애기 엄마도 먹고 빠져가지고 지금 애기 엄마가 저기 뭐야 48kg예요. 애기 엄마도 십몇 킬로 정도 뺐어요. 대단하죠? 규칙적으로 챙겨 마시면 누구나 빠져요. 근데 애기 엄마도 안 믿었어요. 변비도 있고. 근데 애기 엄마도 챙겨 마시고 목표 체중에 도달했고요. 지금 현재는 끊지 않고 그냥 하루 한 잔 건강식으로 그냥 편하게 마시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72kg 해서 목표 체중 됐을 때 그냥 하루 한 잔씩 건강식으로만 마셨거든요. 그리고 지금 하루에 3번씩 먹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살 찌울 때는 차전자피 한 잔도 안 먹고 그냥 밤낮으로 막 이것저것 막 먹어댔어요. 한 두 달, 석 달 막 진짜 막 미친 듯이 먹었나? 두 달, 석 달 한 진짜 막 피자 먹어, 햄버거, 치킨 막 미친 듯이 한 두 달, 한 석 달 정도 먹었나 봐요. 한 석 달 정도 미친 듯이 먹었더니 그래 봤자 한 11kg 정도 찐 거예요. 차피 끊고. 일부러 찌운 거죠. 그냥 차피도 안 먹고 그냥 막 밤낮으로 일부러 막 미친 듯이 먹었더니 이제 한 석 달 만에 한 11kg 쪘는데 지금 이제 다시 빼고 있는 거죠. 차피 석 잔씩 챙겨 마시면서. 차피 목표 체중에 도달하시면 끊으셔도 되고 건강식으로 하루 한 잔씩 드시면 더 좋고요. 몸이 아주 좋으니까. 라면에 물 좀 붓고요. 양은 냄비라서 물이 아주 금방 끓어요. <laughs> 이것저것 궁금한 것들 많으실 텐데 문의 주세요. 저희 뭐 네이버에다 저기 차전자피 다이어트 저희 정직형 뭐 검색하시면은 저희 밴드 뜨거든요. 뭐 블로그도 있고 한데 전체적으로 많이 대화 나누고 소통하는 공간은 밴드예요. 저희 밴드 오셔가지고 여기다가도 제가 밴드 주소 남기고요. 밴드 오셔가지고 밴드에다 뭐 궁금한 점, 문의사항 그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다 답변 드려요. 이제 생긴 건 좀 험악하게 생겼어도요. 여쭤보시면 다 답변 드려요. 저기 뭐야, 아니면은 뭐 문자 전화번호 010-5711-0850 저 문자로 문의 주셔도 되고요. 뭐 카톡, 문자, 뭐 메일, 뭐 등등등. 아니면은 지금 뭐 저희 지금 유튜브에다 남겨주셔도 되고요. 다 답변 드리니까요. 궁금하신 거 물어보세요. 저는 다이어트 처음에 시작할 때 되게 궁금한 거 많던데 근데 별로 문의들을 안 주시네요. <laughs> 하긴 뭐 저 처음에 다이어트 시작한 것도 사실 살을 빼려고 다이어트를 시작한 게 아니라 술을 되게 좋아해요. 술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술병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장이 되게 안 좋은 거죠. 그래서 매일 설사하고 배 아프고 맨날 얼굴 팅팅 붓고 뭐 살찐 거 둘째치고 별로 살 빼고 싶은 생각도 없었어요. 이것저것 안 해본 다이어트 없어요. 뭐 옛날에 뭐 검은 콩 다이어트, 뭐 무슨 황지 다이어트, 뭐 다이어트랑 다이어트는 진짜 되게 많이 알거든요. 다 해봤는데 그냥 다 실패하고 그냥 나는 그냥 100kg로 사는 거구나 하고 25살 때부터 장가가서 애기 낳고 100kg 돼가지고 10년 넘게 100kg를 산 거예요. 10년 정도 100kg 사는 거죠. 그래서 그냥 난 그냥 100kg로 사는구나 했는데 이제 설사하고 배 아프고 막 장 안 좋아가지고 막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그러고 살고 있었는데 차전자피가 장에 좋다는 거예요. 그래가 설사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먹었는데 그 다음날부터 쾌변 보기 시작하면서 살이 우연히 빠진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달 10kg 이상 빠졌어요. 아무 생각 없이 난 내가 살이 빠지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한 10kg 이상 빠지죠. 그러니까 화장실 잘 가니까 좋으니까 이제 자꾸 챙겨 먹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된 거죠. 그러니까 10kg 이상 빠지고 둘째 달 빠지고 셋째 달까지 빠지니까 그게 28kg가 빠진 거예요. 그렇게 해서 28kg 빠지고 지금까지 유지 중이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차전자피가 이렇게 좋은 거구나 해서 이제 제품도 이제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제작하거든요. 회사 차리고 이제 뭐 제품 제작 이제 해서 해가지고 하고 진행하죠. 저희 제품 잘 챙겨 드시면 진짜 좋아요. 다이어트에 짱입니다. 변비에도 짱이고요. 다이어트에도 짱이고요. 이제 막 깨끗하고 안전하게 좋은 제품으로 좋게 해서 좋은 가공해서 좋게 해서 잘 만들거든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또 여기 당사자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밴드 오시면 아시는데 밴드의 후기가 200개가 넘어가요. 본인 얼굴, 본인 뭐 몸매 사진 등등등 해서 올려주신 뭐 그런 후기들도 진짜 많아요. 뭐 그런 거 올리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제가 뭐 올려달라고 부탁해서 뭐 그런 후기들을 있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고 후기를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저희 회원분들 당사자들도 뭐 한 달에 10kg씩 빠지고 막 한 달에 막 7, 8kg씩 빠지고 그러니까 너무 신나서 자랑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서 그렇게 자발적으로 후기를 올려주세요. 자발적으로 올리는 후기가 그 정도인데 안 올라온 후기는 또 얼마나 많겠냐 이거죠. 그런 식으로 진행되고 뭐 한 달에 뭐 3kg, 4kg, 5kg 뭐 그런 분들도 많아요. 수두룩해요. 한 달에 뭐 3kg씩. 근데 한 달에 3kg, 뭐 4kg 뭐 그렇게 빠졌다고 또 우습게 볼 게 아니라 한 달에 3kg 빠졌으면 그 다음 달은 뭐 안 빠지나? 또 빠지죠. 그러면은 3kg 곱하기 3 석 달에서요. 그러면 10kg 빠지는 거예요. 4kg 곱하기 3 12kg 석 달에 빠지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빼봐요. 말 12kg지 12kg씩 빠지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근데 뭐 한 달에 10kg 빠지는 분들도 많고요. 말에 12kg 진짜 12kg 빼기가 쉽냐고요. 근데 빠져요. 그리고 아니 12kg를 떠나서요. 다 떠나서 막말로 한 달에 3kg 빼기도 힘들어요. 아니? 한 달에 그냥 이렇게 잘 생활하는데 살 안 찌기도 힘들어요. <laughs> 그냥 생활해서 살이 안 찌기 자체도 힘들어요. 살이 쪄요. 근데 한 달에 3kg만 빠져도 그게 어디냐고요. 훌륭하죠. 뭐 그런 식으로 잘 챙겨 드시면은요, 누구나 성공하고요. 저희 오늘 점심 식사는 아마 이거 김치사발면 요거 한 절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점심은. 뭐 여기다가 지금 차전자피 먹어서 지금도 상당히 배가 부른데, 배불러. 배가 부른데 여기다가 뭐 밥을 말아 먹는다거나 뭐 등등등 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못 먹어요. 어차피 컵라면 이거 한 개도 다 못 먹어요. 저는 이제 많이 익숙해져 가지고 이제 잘 하는데 뭐 그 정도 될 것 같고, 식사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식전에 먹으면 진짜 막 밥맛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배도 부르고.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시면서 이거를 조금 더 의도적으로 식사량도 좀 줄여보세요. 그러면 더 좋아요. 그리고 지금 포만감이 생기고 지금 막 식욕이 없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리자면, 굳이 식전에 막 이렇게 300ml 두 잔 먹어가지고 이제 물배 차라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차전자피가 젤리처럼 변해서 밥배가 차요. 밥배가 차라는 소리인데 그 밥배가 어떻게 차는지 보여드릴게요. 저 지금 방금 전에 50ml 먹고 여기다 50ml 넣어서 지금 물 잠깐 담아놓고 얘기 나누고 있었잖아요. 자, 젤리 갑니다. 짜잔. <laughs> 좀 그렇긴 한데 젤리예요. 실제로 이렇게 마실 때는 물처럼 마셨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렇게 뱃속에서 젤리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젤리가 지금 뱃속에 차 있는 상태인 거예요. 얘가 칼로리는 제로인데 뱃속에서 젤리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젤리 배가, 밥배가 차 있으니 이게 밥이 들어가겠냐고요. 배가 부르죠. 기본적으로 배가 부르고 그러면서 이제 식사량이 많이 줄죠. 자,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 지금 차전자피 밥배 <laughs> 차전자피 밥배 차 있는 거 그냥 간단히 보여드리느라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여기 지금 차전자피 밥배 차 있는 거예요. 뱃속에서 이렇게 젤리로 변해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빠지죠. 그러니까는 다들 모르게 그냥 그렇게 그냥 그런 건가 하다가 그냥 우연히 한 달 지나면 막 3kg, 4kg, 10kg씩 빠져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이 빠져요. 뭐 어렵지 않고요. 당신이 주인공이니까요. 뭐 주문 전화 주셔서 한 팩 보내드리면 여성분 기준 2달 정도 드시고 남성분 기준 한 달 정도 드세요. 그리고 그 같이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뭐 휴대용 계량용기 넣어드리거든요. 여성분은 10ml, 남성분은 20ml부터 시작하시는데 여기다 가득 담아 다니시면 한 2번, 3번 이상 드시니까요. 이 휴대용 계량용기랑 저희 차전자피 한 팩이랑 같이 가요. 그러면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남성분 기준 한 달 정도 드시고 여성분 기준 2달 정도 드시고요. 복용법 적혀있고 다 내용해서 맞춰서 보내드려요. 그리고 복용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면은 문자, 전화, 카톡 문의 주시고, 뭐 대표적인 뭐 소통 공간은 밴드니까요. 밴드 주소 남겨드리니까 그 밴드 놀러 오시고요. 자, 화이팅입니다. 인생이 달라집니다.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린다는 게 실제로 뭐 그렇게 뭐 진행되는 내용도 많이 도와드리고요. 저희 밴드 오시면은 뭐 대화하고 서로 소통하면서 다이어트가 힘들고 어렵잖아요. 다이어트 혼자 하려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근데 당신의 친구가 되어드리고 코치가 되어드려요. 저뿐만 아니라 뭐 저희 회원분들 한 2400분 이상 되시는데요. 다 같이 그렇게 소통하면서 좋은 공간 되고 좋은 기회 돼서 좋은 그런 결과 마련해 드릴게요. 뭐 연락 주십시오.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또 술 한잔 계속 마셔야 되니까. 화이팅!
안녕! <laughs>